네, 안녕하세요. 저 아닙니다. 자, 오늘 올림포스1 15강 Analysis 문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지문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스탠퍼드 대학의 한 연구에서 4살짜리, 자, nursery school은 어린이집입니다. 어린이집의 4살짜리 아이들이 뭐 했대? Were offered예요. 자, 수동태예요. 수동태. 수동으로 쓰였습니다. 제공받은 거예요. 뭐를? 마시멜로를. 아이들이 마시멜로를 제공받았다. be PP입니다. 수동태. 자, 그들은 그 4살짜리 아이들이 직역하면 말해졌다죠. 수동태. 이거는 heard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heard로. 들었다에 들었다. 말해졌다. 그냥 들었다로 해석하면 돼. 그들은 들었습니다. 말해진 거니까 들은 거예요. 그들은 that 이하를 들었습니다. 그들이, 자, either 나왔으니까 or를 찾을게요. 그죠? 그들이 뭘 들었냐면 그들이 할 수 있다고, 먹을 수 있다고, 즉시 마시멜로를 먹을 수 있다고, 혹은 그 마시멜로 먹는 것을 기다릴 수 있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만약에, 자, if 다음에 과거가 나왔죠. 가정법 과거예요. 주절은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와야 돼. would have pp 나오면 안 돼요. 가정법 과거니까. 만약에 그들이, 그리고 가정법 과거는 해석을 현재로 하죠. 만약에 그들이 기다린다면 먹는 것을. 자, wait는 to 부정사 씁니다. 마시멜로 먹는 것을 기다린다면. 자, 언제까지? 실험자가 되돌아올 때까지. 실험자가 되돌아올 때까지. 근데 그게 언젠데? 약 15분 후인데. 약 15분 후야. 약 15분 후에 실험자가 되돌아올 때까지 그들의 눈 앞에 놓여 있는 마시멜로를 먹는 것을 기다린다면, 이렇게 돼요, 지금. 자, 여기서 set은 lay 있죠, lay. Lay가 뭐야? Lie의 과거형 있죠. 자동사 lie, 놓여 있다. 그쵸? Lie의 자동사 과거인 lie의 lie의 과거형으로 바꿔 쓸 수 있고, 그리고 여기서 before는 뭐뭐 앞에로 해석이 안 돼요. 여기에서는. 그쵸? 뭘로 해석됐죠? In front of지. 그쵸? 그들의 눈 앞에 있는, 뭐뭐 전이 아니라 뭐뭐 앞으로 해석을 해야 돼. 그들의 눈앞에 놓여 있는 마시멜로를 먹는 것을 기다린다면 그들은 두 개의 마시멜로를 받을 것이다. 받는다. 월트 미셸, a psychologist studying이지. 여기는 뭐 당연히 현재 분사가 와야죠.
현재 분사가 와야 돼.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자, gratification은 만족이에요, 만족. 만족입니다. 만족을 지연시키는 것을 연구하고 있는 심리학자인 월터 미셸은 had 이렇게 되는 거예요. had 동사. 그쵸? 이렇게 되는 거야. 주어가 여기 있고 동사 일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족을 지연시키는 거. 뭐죠? 기다리는 거지. 즉시 안 먹고 기다리는 거죠. 만족을 지연시키는 것을 연구하고 있는 psychologist는 연구하고 있는 거니까 현재 분사 ing가 와야 돼요. 걔는 월터 미셸은 세 명의 딸이 있대. 근데 걔네들이 누구냐면 그 어린이집, 위에서 말한 어린이집에 다니고 있는. 자, attend는 타동사로서 이 사이에 at이 오면 안 됩니다. 그죠? 타동사로 at이 오면 안 돼요. 바로 목적어 취해야 돼. attend는. 거기를 다니고 있었대. 그들과 그들의 친구들은 <clears throat> 그쵸? 그 연구에 참가했대. 그쵸? 이 연구에 참가했다. Participate in은 take part in 하고 동의어죠. 자, 여러 해 동안에 그는 그가 월터 미셸이겠네. 그는 남자였네. 그쵸? 월터 미셸. 그가 묻곤 했다. 뭐뭐 하곤 했다. Would. 그쵸? 묻곤 했어. 그의 딸들에게. 누구에 관해? 그들의 친구들에 관해. 자, 그렇게 하는 데 있어서 그는, 자, 그렇게 함에 있어서 in ing는 뭐뭐 함에 있어서죠. 그는 발견했다. that 이하를. 그는 발견했다. that 이하가 아니라 a relationship이네. 관계네. 그쵸? 자, between 나왔으니까 뭐 찾아야 돼? and 찾아야죠. 어떤 관계를 발견했냐면, 자, 취학 전에 만족을 지연시키는 능력과 청소년기의 우수성. 우리 excellent 단어 알죠? 청소년기의 우수성 사이에 관계를 발견했다. 그쵸? Detect가 형용사예요. Detect가 형용사. 그쵸? Detect는 발견하다예요. 자, 그래서 취학 전에 만족을 미루는 능력이 청소년기의 우수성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발견했다라는 거예요. 미셸과 그의 동료들은. 여기 한번 써볼까? Colleague가 동료예요. 뭐랑 동료야? coworker. 그쵸?
S 붙일까? Peers. 이런 단어들과 동의어죠. 동료들. 동료들은 located. <clears throat> 여기에서는 founded, 아, found, found를 써야 돼. 랑 동의어입니다. Locate가 위치하다 말고 찾다가 있어요. 찾다. 자, 미셸과 그의 동료들이 찾았다. 뭘 찾았냐면, 자, 여기 뒤에서부터 볼까? As they matured. 그들이 성장함에 따라서, 그들이 성장함에 따라, 자, 그들의 발달을, 그들의 진보를, 발달을 더 공식적으로 추적하기 위해, track은 추적하다죠. 추적하기 위해서 초기 연구에 참가했던 참가자들을 찾아낸 거예요. 그쵸? 찾아냈다. 이렇게. 자, track은 추적하다입니다. 그래서 그치? 성장하는 동안에 그들의 진보를, progress, 발달을 더 공식적으로 추적하기 위해서 초기 연구에 참가했던 참가자들을 찾아낸 거지. 그쵸? 그들은 주목했다. That 이하에 주목한 거지? 그쵸? 여기에 that을 써야 돼. That 이하에 주목했다. 그죠? 왜냐면 notice에 목적어가 필요하잖아. 그래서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와야 돼요. What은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잖아. 그쵸? 그들은 that 이하에 주목했다. 뭐에 주목했냐면, 자, 뭐뭐, 즉시. 자, 그러니까 동사 앞에서 끊으면, 즉시, right away, 즉시. 여기 immediately랑 right away랑 동의어예요. Immediately랑 right away랑. 즉시 단 하나의 마시멜로를 먹었던 아이들이 be likely to, 뭐 하기 쉽다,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문제를 가질 가능성이 있어. 어떤 영역에서? 행동, 그 다음에 교우관계, 우정, 교우관계, 그리고 주의, 집중의 영역에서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더 큰 거야. 그쵸? 여기 be likely to는 뭐랑 같지? 뭐 be apt to, 그쵸? Be liable to 이런 거랑 같아요. 그쵸? 뭐뭐 하기 쉽다. 그쵸? 그러니까 뭐래? 문제가 있었대. 어떤 문제? 아니, 누가 마시멜로를 right away 즉시 먹었던 아이들이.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뭐뭐 하는 사람들, 만족을 지연시킬 수 있었던 사람들, 즉 그런 애기들, 대조적으로 나와야지. 여기는 즉시 먹은 아이들을 말했잖아요. 앞 문장은. 그러니까 in contrast, 대조적으로. In conclusion은 결국이잖아요. 결국. <clears throat> 여기도 마찬가지. 동사 앞에서 split 하면, 끊으면 만족을 지연시킬 수 있었던 어린이들은 SAT는 미국 수능이에요. 미국 수능에서 더 높은 점수를 받았고 더 잘 스트레스에 더 잘 대처했다. 그죠? Cope with. Cope with는 뭐랑 동의어죠? Deal with랑 동의어잖아. 그쵸? 그래서 여기에 dealt better with stress 써도 되네. Deal with랑 cope with랑 handle이랑 이런 거 다루다, 처리하다죠. Address 이런 거. 그쵸? 그러니까 뭐야? <clears throat> 만족을 지연시킬 수 있었던 아이들, 만족을 지연시킬 수 있었던 아이들이 더 높은 점수 받았잖아. 만족을 지연시킬 수 있는 건 기다린 거잖아. 기다린 거. 그쵸? 기다릴 수 있는, 마시멜로 먹지 않고 기다리는 거. 그쵸? 더 높은 점수를 받았다. 자, 미셸의 연구에 따르면 어떤 아이들, 자, 지연시킬 수 있었던 아이들, 그들의 욕구를 그들이 보여주었다. 어디에 있어서? 청소년기에 성취에 있어서 월등한 성취를 보여주었다네. 그쵸? 그래서 우수한, 월등한. 보기에는 아마 선생님 기억하기로 superior 나온 것 같아요. 그쵸? 여기에 답은 A의 답은 월등한, superior. 반대말은 뭐죠? 반대말은 inferior예요. 그거는 하등한. 이거는 선생님이 잘못 말했나? 월등한이에요. 월등한, 우월한. Inferior는 열등한, 하등한, 안 좋은 거고 superior. 이게 월등한 성취를 보여줬어. 반면에 자, 뭐야? 즉각적인 만족을 추구했던 아이들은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 겪는 경향이 있었다. 자, 여기 즉각적인 만족이지. 여기는. 그죠? 만족을 써야죠. Satisfaction? 그쵸? 이렇게 A에는 superior 나왔고 B에는 satisfaction 나왔어요. 그쵸? Gratification이 satisfaction이랑 동의어란 말이에요. 만족. 그쵸? 여기 SAT에서 높은 점수 받았잖아. 그쵸? 그렇게 어려운 지문 아니었고. 자, 마지막 한 가지. 여기에 delay 있죠. Delay. 거의 소재가 되는 단어인데 이거 동의어 뭐 있죠? Put off 있어요. 그쵸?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 Postpone. Postpone 알죠? 또 procrastinate 이런 단어들이 있습니다. 다 지연시키다, 연기하다예요. Put off, postpone, procrastinate 이런 거 다 동의어라는 거. 그렇게 어려운 문장은 아니었다 봐요. 그리고 교과서에 있는 문제 한번 풀어보면 쉽게 풀릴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